내일 또 이제 저희 자원활동가 발대식도 있고 해서 오늘까지가 거의 이 사무국에서 좀 할 수 있는 약간 심리적인 이런 거고, 내일부터 거의 사실상 시작이라고 봐요, 저는. 그래서 지금 좀 바쁘긴 합니다.
아, 예. 그 뭐 지금 영화제에 여러 가지 여러 개의 팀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드릴 수 있을까요? 뭐 프로그램 팀도 있고 뭐 근데 공연 팀도 있고 이제 이런데 그런 얘기 좀 잠깐 좀.
아, 네네. 예. 예, 예, 예. 네, 저희 프로그램실에서는 영화 프로그램실이라 그러면 영화제에서는 그 프로그램이 영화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영화를 선정을 하고 영화를 가져와서 상영을 하고 끝나고 나서 이제 다시 돌려주는. 그래서 국내외, 그러니까 해외를 다 포함한 영화 배급사나 제작사, 그리고 감독 뭐 이런 쪽하고 연락을 해서 영화 선정 및 상영이 가능하도록 이제 동의를 구하고 협의를 하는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을 하는 게 프로그램실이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 공연실을 말씀을 드리면 저희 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이제 음악영화제다 보니까 다른 영화제에 비해서 음악에 대한 파트가 많이 커요. 그래서 공연도 다른 영화제는 약간 부대 행사격이라면 우리 영화제 쪽에서는 하나의 큰 포지션을 차지하거든요. 그래서 잘 아시겠습니다만 청풍, 또 의림지에서 무료 공연 이런 식으로 해서 매일 밤마다 대형 공연을 계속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쪽을 담당하고 있는 게 공연실입니다. 그리고 공연실에서는 크게 청풍팀하고 시내팀으로 두 파트가 나뉘어지는데요. 청풍팀은 이제 원서머 나잇이라는 이름으로 하는 야외 상영과 공연을 전체적으로 하고 있는 그걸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내팀 같은 경우는 의림지, 그리고 또 제천시 메가박스 주변에 또 이제 거래약사라든가 등등 해가지고 저희가 계속 공연이 있거든요.
거리학습.
거리 공연이. 그런 걸 전부 하는 쪽이 시내팀 그쪽으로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뭐 홍보 콘텐츠실 같은 경우엔 이런 부분들의 내용들, 영화제 관련 내용들을 이제 외부에 알리고, 그리고 그 기자들 관련 쪽하고, 물론 제천 지역 기자님 분들 포함해가지고 그런 쪽을 전부 하고 있는 게 홍보 콘텐츠실이고요. 그쪽 이제 홍보 콘텐츠실은 콘텐츠를 또 다루기 때문에 저희 제천영화제에 있는 그 티켓 카탈로그나 메인 카탈로그가 있거든요. 그 출판물 그런 쪽에 대한 출판 관련 활동도 홍보 콘텐츠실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디어 사업실이라고 있는데요. 미디어 사업실은 약간 지금 SNS 이쪽하고 더 밀접한 부분이세요. 그러니까 SNS 쪽에 저희 지금 페이스북부터 해서 인스타까지 등등해서 공식 그쪽 SNS 계정에 올리는 그 활동을 하고 있고, 또 홈페이지 다 아시겠습니다만 JIMMF 저희 영화제 홈페이지 관련된 업로드하고 관리 그런 부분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외부로 티켓 판매 관련된 티켓, 그리고 현장에서의 티켓 이런 쪽 관련된 미디어 사업실에서 전부 맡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람 불어 좋은 밤도 이제
미디어 사업실이 하고 있어요. 네, 바람 불어 좋은 밤 같은 그런 패키지 프로그램, 슈퍼 패키지도 미디어.
그 전체 몇 명 정도 되죠? 바람 불어 좋은 밤.
아, 그거 제가 미디어 사업실 그거를 올해 그걸 봐야 되는데요. 그 기록은 제가 없어가지고.
올해도 1차 매진되고 2차 다시 가는 겁니까?
네네.
예. 또 예, 예,
하도 인기가 많아서 그게 전부 매진이 되고요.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기숙사를 연계한 그런 프로그램, 아까 설명했던 홍보 콘텐츠실의
예, 예,
죄송합니다. 제가
실장,
예, 예,
통화하느라 늦었습니다.
홍보 콘텐츠 실장님이셔서
안녕하세요. 네.
음.
아, 네.
비켜줄라 그랬지.
아,
예.
<laughs>
근데 아,
각실 설명을 좀 드리고 있었어요.
아, 네.
업무 설명.
바람 불어 좋은 밤.
네네네.
바람 불어 좋은 밤.
아, 네.
그것 좀 이렇게 어떻게 지금 운영되고 있는지.
아, 네네네. 아, 설명해 주신 거예요?
아니요, 바람 불어 좋은 밤 하고 있었어요.
아,
네.
예,
아, 하면 되나요?
예,
예, 편하게
<laughs>
예, 예,
하시면 돼요.
네. 어디까지 하셨는데요?
바람 불어 좋은 밤이 이제 그 기숙사하고 호텔하고 해서 진행 하는 부분 패키지고 숙박 패키지고 뭐 그렇게 얘기하고 있었어요.
네네. 아, 네. 그래서 아마 며칠 전에 추가 신청 나간 걸로 알고 있어서 캔슬난 그 분에 한해서.
예, 예,
근데 레이코텔 쪽은 거의 뭐 시작하자마자 다 매진됐고, 세명대학교 같은 경우는 뭐 한번 취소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저희가 하고 있고 거의 800명, 900명 선 총 저희가 진행되는 기간 동안 그렇게 찾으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 800명. 아, 전국에서 다 오시는.
네네네. 근데 숙박 구하기 워낙 힘드시고 여기가 또 청풍호반이랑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드니까 저희가 바밤은 전용 셔틀버스도 운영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많이 이용하세요.
그러니까 아침만 제공해 드리는 겁니까?
네, 공연 끝나고도 세명대학교 숙소까지 다시 모셔다 드려요.
식사 같은 경우에는, 아, 아, 예, 예,
아, 조식이 제공이 되는데 뭐 거창한 건 아니고 그냥 뭐 시리얼이랑 간식 정도 해서 저희
음,
예.
협찬품 받은 걸로 해서 진행하고 있어요.
핵심은 아무래도 이제 숙박과 그 공연 또는 숙박과 영화 이걸 패키지로 해서 가격을 어느 정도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있죠.
저렴하더라.
아무래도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 오셨을 때 많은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어떻게 숙박을 구하고 또 제천이라는 곳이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많이 그 상영장까지 그리고 또 공연장까지 그러다 보니 그런 차가 없이 갔을 때는 그럼 어떻게 갈지 뭐 이런 거에 대한 고민들이 많으셔서 바람 불어 좋은 밤 매년 하고 있고 상당히 호응이 좋은 편이에요.
다음 저 운영팀에 대해서.
운영팀이요? 운영팀이 지금 제일 바쁠 텐데, 네, 저희 뭐 행사장 곳곳에 있는데 들어가는 기본 설비부터 뭐 전기부터 시작해서 그런 인터넷이라든가 전화 다 행사장마다 설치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운영팀이고요.
예, 예.
그리고 가장 큰 업무는 또 자원활동가 관리를 하는 게 운영팀이고, 저희 올해 한 230명 정도 자원활동가 선발해서, 네네, 짐풀이도 내일 발대식이 있어요, 1시에.
예. 짐풀이요. 내일.
그래서
음,
어디서 하죠?
세명대학교 학술관에서 합니다.
아,
네네.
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기 내일.
그래서 거기서
네.
230명 정도.
이런 게 괜찮지 않았어요?
네.
음,
아,
네, 1시부터입니다.
몇 시에? 1시에.
네. 그래서 내일부터 와서 이제 입소해서 교육하고 행사장 거의 좀 외지 친구들이 많아서 행사장 답사도 하고 그리고 숙소 들어가고 영화제는 11일부터인데 10일부터 이제 거의 모든 자원활동가가 활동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 음.
행사장 설치도 하고 물품도 이동하고 해서 내일 발대 시작하면 본격적인 활동 시작이고요. 해서 16일 날 행사 끝나고 17일 해단식까지 제천에 머무르게 될 거예요.
이제 그 영화제 기간 동안에 움직이는 그런 셔틀버스들 이런 부분도 다 운영팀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약간 영화제가 시작되면 저희는 이제 약간 어머니 같은 그런 <laughs> 뒤에서 하는 그런 걸 다 이제 운영팀에서 하는 체크를 하고 있고요.
간식도 다 챙겨주시고 스태프들 다 네.
예, 자원활동가 스태프 간식도 운영팀에서 이제 돌면서 다 챙겨서 하고 그런 그리고 참고로는 이제 저희가 머무는 숙소가 세명대 기숙사, 대원대 기숙사 이쪽이거든요.
음.
그래서 자원활동은 대원대 기숙사에서 이제 머물게 되는데 그런 쪽에 대한 어떤 관리나 이런 부분도 운영팀에서 하고.
그냥 마지막으로 초청팀.
초청팀이요.
음.
초청팀은 뭐 아시겠지만 이제 오는 게스트 분들에 대한 초청을 진행을 해요. 그 개막식에서 이제 레드카펫에서 오시는 분들부터 해서 그리고 이제 영화제 기간 동안에 오시는 분들에 대한 초청 및 의전 그리고 호텔이나 모텔 이쪽에 대한 어떤 안내 그런 부분을 다 하는 게 초청팀인데요. 약간 차이가 있다면 해외 게스트에 대한 해외 초청은 저희 팀이 그 프로그램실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초청팀에서 이제 국내 초청 쪽 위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주로 쓰고 있는 이제 호텔은 저 청풍, 예, 레이크 호텔하고 힐 호텔, 이제 힐하우스 호텔 이쪽을 호텔에서 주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일부 또 이제 몇몇 게스트 분들은 국내에서 이쪽에서 또 모텔 쪽, 시내 쪽에 있는 쪽으로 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게스트 초청 같은 경우에는 영화제가 끝나면 그 다음부터 바로 들어가는 겁니까? 아니면?
그건 아니고요. 해외 같은 경우는 사실 작품 선정이 되면서 이제 초청 여부가 좀 빨리 진행되는데 국내는 사실 뭐 거의 7월부터 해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때부터 아이디 카드 신청이라든지 아니면 뭐 보통 저희가 기자회견을 하고 홈페이지가 오픈이 되면서 정보가 좀 나가야 이제 손님분들은 아, 영화제 하는구나라고 인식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사실 사전에 <laughs> 여쭤봐도 확답을 안 주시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좀 한 달여 전부터 해서 시작해서 숙박이나 뭐 개막식 초청이나 이런 것들 진행하고 있어요.
음,
아이디 카드 발급도 그때부터 신청받아서 진행해드리고.
확실히 약간의 애로사항이라면 이제 아무래도 호텔 이런 그런 인프라가 다른 도시에 비해서 이제 많지가 않아서 선택할 수 있는 그게
네.
맞아.
없어서요. 그래서 그 레이크 호텔과 힐하우스 쪽에 개막식 및 그 주말까지 이렇게는 정말 그 방 배정 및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어려움이 있는 그런 게 좀 애로사항입니다.
그렇다고 영화제 때 쓰는 거를 위해서 더 지어달라 뭐 이럴 수 없는 부분이, 그럼 마찬가지인 게 극장도 좀 그렇습니다.
그렇지. 맞아.
극장도 좀 더, 예, 더 많고 그렇게 하면 저희도 이제 좀 더 다양한 영화, 더 많은 영화를 할 텐데 올해도 뭐 적진 않습니다만 105편의 영화이기 때문에 적진 않은데요.
맞아. 협소하지. 음.
근데 욕심이라면 좀 더 극장이 있으면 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2회 때 지금 2006년도 그 영화제 TF팀장 맡았었거든요.
네네. 네네. 아, 그러셨어요?